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베이비부머 일자리가 대한민국 경제의 사활을 결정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경기도가 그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며 중장년 일자리 해법 찾기에 나섰습니다. 김 지사는 십구 일 수원 차세대융합기술원 내 경기 베이비부머 라이트잡센터에서 당근마켓, 경기경영자총협회, 경기노사발전재단, 경기도일자리재단과 함께 베이비부머 라이트잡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중장년 일자리 해법을 모색해보는 타운홀 미팅을 진행했습니다.
일자리 만드는데 청년 일자리와 노인 일자리에는 정책이 많이 집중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베이비 부머 민간 일자리에 대해서는 그동안 일종의 사각지대 내지는 어, 이렇게 소외됐던 지역 어, 이미 틀림이 없습니다. 어, 제가 확신하기로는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는 어, 여성 일자리, 그다음에 노인 일자리, 베이비부머 일자리가 어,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의 진로와 사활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어, 늘 경기도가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뀐다는 각오로 일을 해왔습니다. 또 베이비 부머는 어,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것을 어, 우리 경기도가 어, 과도 만들고 또 예산도 계속 어, 늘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서 베이비부머 라이트잡이나 인턴 프로그램들이 많이 알려져서 부흥하고 대한민국에서 본이 되는 역할을 경기도가 해줬으면 좋겠다며 민간이 하기 힘든 부분에서 마중물 역할을 공공과 재정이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펌프에서 물이 콸콸 나올 때까지 경기도가 최선을 다해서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 베이비부머 일자리를 만들어 즐겁게 인생을 영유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경기도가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도는 올해 도비 육십이억 팔천만 원을 확보해 도내 사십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 중장년층 이천 명에게 사대보험과 교육 등 사회안전망이 보장된 유연한 일자리 주 스물네 시간 주 서른다섯 시간을 지원하고 채용기업에는 근로자 일 인당 월 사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경기도에 거주하는 중장년층은 지역 기반 플랫폼인 당근, 자바바, 고용이십사 등 각 기관의 플랫폼을 활용해 손쉽게 일자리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또 경기도 일자리재단과 노사발전재단 경기중장년내일센터의 일자리 전문 상담 지원으로 구인 구직 매칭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으며 경기경영자총협회는 도내 기업을 대상으로 중장년층 일자리 확대를 위한 기업 홍보와 데이터베이스 제공 등에 적극 협력할 예정입니다. 한편 도는 올해 베이비부머 라이트잡과 함께 인턴 근무 기회를 제공하는 베이비부머 인턴십, 생애 전환 교육과 활동 탐색을 지원하는 베이비부머 인턴 캠프 등 삼 대 핵심 사업을 추진해 중장년층에게 인생 후반기 삶을 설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